안녕하세요.
다음에 저기 그 모자이크 처리를 해요.
아직 모자이크 처리가 안 돼갖고.
왜, 너, 왜 모자이크 처리를 해요? 그냥 다 연결해야 되는데 똑같은.
아, 이게, 이게 혹시 이게 약간 좀 십구 금에 걸릴 얘기가 나올까봐.
아, 뭐 예술, 예술도 있어. 이게 도자기를 구운 거라고요?
네, 다 구운 거예요. 이렇게 몇 년, 몇 년째.
예, 그거 다.
오, 대단하다.
나도 도자기 그때 우리 어디 가서 했지? 했을 때 너무 저, 저기를 저렇게.
이 버전이 있고 저기 콘크리트라는 버전이 있고 하는데 여기 좁아갖고 저거는 할 수가 없어요.
이건 누구한테 경배하는 거예요?
이게 약간 좀 저기 기독교 분들은 되게 싫어할 수 있는데 약간 신적인 거에 대한 그거예요.
네. 글쎄, 그런,
그러니까 여기다 숭배하는데 제가 신이란 존재가 아니라 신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지 않을까.
네.
그냥 뭐 전지전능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존재가
음,
맞아요.
아니라, 예, 그래갖고 우리 인간이 경배할 때만 잠깐 존재하고 그럴 때 아니냐 하고 요거 방향이 틀어진 거는 종교 다양 쪽에 서쪽을 향하고 있거든요.
만들어진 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쟤는 이제
음,
네네네네네.
이슬람 애들 메카를 향해 예, 하는
음. 메카를 향해서.
네.
거고, 요런 애들 약간 좀 불교적인 성향들, 이렇게 나온 애들 이제 신을 좀 부정하는 아이들, 요런 표현을 좀
음,
네. 그래서 인간사야, 이게 인간상.
한 거예요. 예.
음,
그래갖고 신을 숭배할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마다 다양한 신이 존재하듯이 요런 걸 좀 한번 그러면서 이 중간중에 껴놓은 건 이제 서로 요즘 종교 싸움 없이 좀 화합하면서,
음, 네. 맞아요. 네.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다툼 없이 중간중간에 껴져 있잖아요. 다른 종교에서 사람들이 그런 걸 표현한 겁니다.
음, 종교는 사실 내 안의 종교지, 뭐.
맞습니다.
네, 내 안의 종교지. 아, 재밌다. 이 가운데 비워놓은 공간에 대한 거는,
얘는 이제 여기에서 딱 중심이에요.
음,
네,
그래서 약간 좀 인간사의 좀 중심이 요즘 좀
음,
음,
예, 흔들리고 있는 거 아닌가.
흔들리니까.
이런 것도 있고.
질서 정연하다는 자체가 막 놓지 않으시고, 이렇게 질서 정연하게
음.
이게 왜냐 약간 좀 요런 저, 질서 정한 거는 약간 좀 신에 대한 그런 것 플러스 약간 요즘 현대사에 좀 권위적인 것도 좀 뜻하고, 예, 그런 겁니다.
놓으신 어떤, 음,
자유분방한 것 같지만 나름 자유분방하지 않잖아요.
근데 나는 이제 이런 거는 약간 불교 쪽을 나는 생각을 하거든.
어떤 거요?
아니 요런 자세, 요러, 요렇게 요런 자세를 주로.
아, 그렇죠. 예,
근데 그게 굉장히 오히려 여기에서는 차지하는 비중이 좀 많은 것 같으니까.
예, 다 부정하는 중에 한 존재가 아닐까.
성, 그냥 성인이지 뭐.
예, 약간 그 정도가 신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 기독교 철 이제 좀 신앙심 깊으신 분들은 저 저한테 좀 한 소리 하죠.
음, 그렇죠. <laughs> 그렇다면 본인 자신을 신격화하는 건 아닐까요?
그
또?
예,
예, 어떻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위험.
<laughs> 잘못하면 걔는 신은 죽었다.
아, 예, 그 말씀 드렸어요.
걔는 신은 죽었다.
왜?
또 우리가 맞아요.
그거는 그거는 아무도 못 풀어요. 그거는 아무도 아무리 그거 한 적이 돼도 못 풀어요. 그거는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못 풀어요.
맞 인간이 되면 풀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저희들끼리 예, 질문을 하고 그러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갔는지는 모르는데 뭐
쪼그리고 앉아보세요.
아, 저렇게요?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음.
쇳덩어리예요?
예. 여기 아, 다이아몬드 라인이라 갖고 땅을 파는 예.
기계예요? 이렇게 퐁, 퐁, 퐁 이렇게 돌아가면 아, 땅굴 땅굴 할 때 뭐 쓰는
아니요. 이게 돌아가면서 파는 거예요. 발로 쭉 뚫는 거예요. 근데 이게 땅으로 내려갈 거 위로 쌓은 거죠.
아,
예.
그런 그런 건가?
선생님, 앉, 앉아보세요.
아요? 예.
아까 선생님이 왜 선, 잠깐만요.
이렇게요?
고령에 그게 딱 붙었어.
음.
교통 체계에 대해서.